2020 4월 경기도 생명과학2 8번 문제. 선생님 교재는 73번입니다. 그림은 동물세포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동물세포. 그 다음 A부터 C가 골지체, 중심체, 핵 중에 하나래. 바로 쓸까? 자, C가 핵이겠죠? 됐죠? B가 골지체. 됐지? A가 중심체. 자, 중심체는 자, 그림처럼 이렇게 둘이 대각선으로 돼 있죠? 하나하나의 덩어리 중심립이죠. 중심립 두 개 합쳐서 중심체인 거죠. 그죠? 대각선이라 직각, 직각, 직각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길다란 관들이 있죠. 이런 관들을 미세소관이라고 하죠. 될까? 바로 풀게. A는요, 미세소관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맞는 말이야. 참고적으로 중심립, 중심체 말고 방추사, 섬모, 편모 이런 것들 다 미세소관으로 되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미세소관 말고 세포 골격 배울 때 뭐 배웠었냐면 중간섬유라는 거 있었고, 중간섬유 될까? 또 하나 더 미세섬유라는 거 있었죠. 그죠? 자, 그 중에서 미세소관을 잘 알면 되는 거고, 중간섬유나 그 다음에 미세섬유는요, 잘 몰라도 상관없고, 굳이 한다면 굵기 정도만, 굵기. 됐죠? 미세소관이 제일 굵고, 그 다음이 중간섬유, 미세섬유가 제일 얇습니다. 참고적으로 미세섬유는요, 우리 생명과학원에서 액틴 배웠지, 액틴. 기억날까? 액틴? 그죠? 그 액틴이 이제 미세섬유로 되어 있습니다. 됐죠? 됐죠? 그렇게. 자, 그렇게 보시면 되고. 자, 이번에 B에는 cisterna. 자, 이것도 선생님이 설명한 적 있어요. cisterna하고 뭐 헷갈리지 말라고? Crista. Crista는 미토콘드리아에서 내막 구조, 꾸불통꾸불통한 닭벼슬 구조. 됐죠? Cisterna는 골지체에서 납작한 하나의 주머니요. 주머니 하나하나. 요거를 cisterna라고 하죠. 그죠? 맞는 말이지. 됐죠? 그 다음 디귿번에 C는 단일막 구조. 자, 요거 틀렸죠? 자, 많이 강조했었는데 딱 두 개만 설명할게요. 막 없는 애하고 이중막인 애 둘만 알면 되지. 나머지는 다 단일막으로 처리하면 큰 문제 없습니다. 막 없는 애 세 가지. 인 있고요. 리보솜 있고요. 중심립, 중심체 있고. 중심립 두 개가 중심체죠. 그죠? 될까? 이중막인 애 세 개 있죠. 그죠? 뭐 있을까? 핵막, 엽록체막, 미토콘드리아막. 됐죠? 될까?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뭐 취급하면 된다고 그냥 단일막이라고 생각하면 뭐 큰 문제 없습니다. 됐죠? 자, 따라서 2020 4월 경기도 생명과학2 8번 문제 선생님 교재 73번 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